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식 논리의 기본 개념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명제와 논증 그리고 논증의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명제는 진리치를 갖는 문장이라고 말씀드렸고 논증은 명제들의 집합입니다. 특히 전제들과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논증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전제와 결론을 찾아보았습니다. 문장 속에서요. 글들 속에서 연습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에서는 논증에는 연역 논증과 귀납 논증 두 가지 논증이 있습니다. 연역 논증은 필연 논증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귀납 논증은 개연적 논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귀납 논증의 다섯 가지 유형을 살펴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귀납 논증을 주로 쓰는 분은 영국 쪽입니다. 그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분, 영국 근대 철학을 열었고 근대 과학 내지는 철학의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국에서는 프란시스 베이컨이고 프랑스에서는 르네 데카르트님입니다. 이렇게 프란시스 베이컨께서 신기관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신기관입니다. 신기관. 이런 책에서 현재의 학문은 성과를 얻는데 전혀 쓸모가 없고 현재의 논리학은 학문을 인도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현재의 논리학은 진리를 탐구하기보다는 오류를 오히려 강화시킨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로움은 없고 해로움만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비판하는 것은 3단 논증, 연역 논증입니다. 3단 논증은 학문의 원칙으로도 적합하지 않으며 중간 수준의 공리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연의 심오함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3단 논법은 인간의 동의를 얻어낼 수는 있을지언정 대상, 자연에 적용될 수는 없다라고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제시하는 게 이 귀납 논증입니다. 3단 논증은 명제로 구성되어 있고 진리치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명제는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고 단어는 개념의 기호로 구성된다. 아주 철저하게 분석했습니다. 따라서 개념들이 모호하거나 함부로 추상된 경우 그런 개념을 기초로 하여 세운 구조물은 결코 견고할 수 없다. 그러므로 참된 귀납법만이 우리의 희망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귀납법인데 참된 귀납법이라고 앞에다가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귀납법을 주장하고 이 귀납법을 이어받은 분이 그 다윈, 진화론을 말하죠. 그분이 다윈이 누구의 방법을 배우냐면 참된 귀납법을 따라 배워서 이제 진화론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건 다음 뒤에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프란시스 베이컨은 수상록에 이런 말을 써놨습니다. 독서는 충실한 인간을 만든다. 담론은 민첩한 사람을 만든다. 저술은 정밀한 인간을 만든다. 이게 글을 쓴다는 것은 정밀한 인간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술책에 능한 사람은 학문을 멸시하고 단순한 사람은 학문을 경탄한다는 거죠. 저희가 논리학을 배우는 것은 경탄하려고 배우는 게 아니고 사용하려고 배웁니다. 지혜로운 사람, 슬기로운 사람은 학문을 사용한다. 프란시스 베이컨이 그랬던 것처럼 저희도 학문을 사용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특히 내 생각을 더 성장시키는데 논리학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학문은 그 자신의 사용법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귀납적 방식은 프란시스 베이컨뿐만 아니라 갈릴레오라는 분도 쓰셨습니다. 천문학이니까 별들을 관찰하는 거죠. 이렇게 말합니다. 대화에서요. 지난번 연습 문제에서 보셨지 않습니까? 모든 위대한 발명품을 능가하는 것이 있네. 자신의 마음 깊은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방법. 다른 사람이 아무리 멀리 아무리 미래에 있더라도 전하는 방법을 생각해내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가. 인도에 있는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네. 아직 태어나지 않는 사람, 몇 년이냐면 1000년 후에 태어날 사람, 10,000년 후에 태어날 사람에게도 전할 수도 있어. 방법도 아주 간단해. 22개의 글자를 종이 위에 적당한 순서대로 쓰면 돼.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바로 이것이지. 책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책입니다. 그 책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고 생각들을 전해받게 된다는 거죠. 근데 프란시스 베이컨 경우는 연역논증을 비판하고 귀납논증 쪽으로 더 많이 기울었습니다. 연역논증과 귀납논증, 타당성에 따른 구분을 보겠습니다. 논리적 추론은 논증은 두 가지 논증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역논증과 귀납논증입니다. 연역논증의 경우는 결론에 의해 진술된 내용이 전제들에 의해 진술된 내용의 범위를 넘어서지 않아야 합니다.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연역추론은 주어진 전제들이 모두 참일 경우에 그 결론도 필연적으로 참이 되는 논증입니다. 그래서 필연 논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철학자들은 필연적인 걸 더 좋아합니다. 개연적인 것보다도요. 개연적인 것은 우연성이 끼어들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필연적 논증, 연역 논증을 더 선호하는데 프란시스 베이컨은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비판하고 귀납 논증을 더 따랐습니다. 물론 귀납 논증, 연역 모두 다 사용합니다. 철학자들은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의 구분에 따르면 범주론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연역은 주어에 대해 술어가 되는 것이 모두 필연적으로 그 주어와 교환될 수 있든지 그렇지 않든지 해야 한다는 거죠. 교환해서 술어가 되면 그것은 정의든지 고유 속성이다고 말합니다. 정의는 본질을 의미하고 고유 속성은 비본질을 의미합니다. 반면 귀납은 개별자로부터 보편자에 이르게 하는 통로이다라고 써놨습니다.
여기 필연적인 거고 여기는 보편적인, 보편에 이르는 개별자로부터요. 다시 정리하면은 논증, 논리적 추론의 두 유형 중에서 연역 논증과 귀납 논증이 있는데, 연역 논증은 이 현대적 말로 하면 전제와 결론 사이의 추론 과정의 타당성이 확실하게 확보되는 논증, 필연적으로 확보되는 거죠. 고전적인 방식으로 말하면 일반적인 내지는 보편적인 것에서 구체적인 것으로 가는 거죠. 이 전제가 결론을 확실하게 지지한다. 고전적인 방식으로는 보편적인 것에서 구체적인 것으로 간다. 반대로 되겠죠. 귀납 논증은 전제와 결론 사이의 추론 과정의 타당성이 확실하게 확보되지 않는 논증, 개연적으로 그럴듯하게, 현대적으로 말하면 전제가 결론을 그럴듯하게 지지합니다. 그러나 연역은 확실하게 지지하는 거죠. 이 고전적 방식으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규정했던 것처럼 전제와 결론이 구체적인 것에서 일반적인 것으로 가는, 구체적인 것을 일반적으로 내지는 보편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럴듯하게 지지하는 겁니다. 여기는 확실하게 지지하는 겁니다. 다음 연역 추론의 예를 보겠습니다. 3단 논증이죠. 3단 논법이라 할 수 있겠고, 모든 인간은 죽는다. 전제 1이었습니다. 전제 2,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 연역 논증은 타당으로 판정됩니다. 논증은 타당하다, 부당하다라고 규정합니다. 타당한 논증이고 필연적으로 타당합니다. 그리고 이 전제들의 결론이 전제들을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죽는다는 거, 그리고 소크라테스라는 거, 전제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귀납법은 전제를 벗어나기도 합니다. 이 연역 논증은 보시는 것처럼 확실성, 확실하게 지지합니다. 그리고 전제들을 받아들이면 무조건 참이 되는 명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제에서 주장하는 것 이상을 넘어서지 않습니다. 지식을 확장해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비판하는 겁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이 지식을 확장해주지 않고 이 사람의 동의는 얻을 수 있겠지만 자연에 적용할 수 없다고 비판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거죠. 절대적으로 지지하기 때문에 더 선호합니다. 그렇다면 귀납 유형의 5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제 귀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귀납 추론에서는 결론의 진술이 항상 전제들의 진술 내용을 넘어섭니다. 넘어설 수 있다는 거죠. 귀납 추론의 타당성은 정도나 확률의 문제로 이해됩니다. 이 때문에 철학적으로 많은 논란이 있고 연역 추론을 선호하는 분들은 귀납 추론을 잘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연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귀납 추론의 예를 보겠습니다. 전제 1, 까마귀 1은 검다, 까마귀 2는 검다. 뭐 수많은 까마귀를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비둘기 2는 회색이다고 들어와도 여러 사례들이 까마귀는 검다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는 까마귀는 검다라고 결론을 내게 됩니다.
다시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귀납 추론의 예를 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이고 죽을 운명이다. 플라톤은 인간이고 죽을 운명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고 죽을 운명이다. 따라서 아마도 모든 인간은 죽을 운명이다. 라고 결론에 도달합니다. 귀납 논증은 완전한 타당성에 이를 수 없지만 새로운 지식을 확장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을 탐구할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연과학을. 그래서 프란시스 베이컨이 자연과학의 아버지라고, 과학 철학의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르네 데카르트도 과학자입니다. 통계에 기초를 둔 귀납 논증, 귀납 추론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널드 케이건 교수라는 분이 전쟁과 인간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는 인간이 고대부터 문명사회를 이루기 시작한 이후 3421년 동안 전쟁을 치르지 않는 기간은 겨우 268년이었다. 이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지구를 전쟁 행성이라고 부른다. 여기서 이제 통계에 따른 내지는 기호화에 의한 귀납적 방식입니다. 지난 역사를 다 살펴보고 겨우 268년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다고 말하는 거죠. 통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모아서 그렇게 말해놨습니다. 전쟁 역사라고요. 전쟁 행성, 정말 그렇습니다. 지구가 이슬람과 아시아의 유럽 관계에 전쟁했지요. 이라크 내전 수니파, 그리고 스페인의 전쟁, 여러 나라 이슬람과 콘스탄스 정복을 위한 전쟁, 미국의 남북전쟁, 그 끊임없는 전쟁 역사입니다. 한국의 6.25 전쟁, 그 베트남 전쟁 많이 있습니다. 268년입니까? 268년을 제외한 역사가 기록된 이래 268년 외에는 계속 전쟁을 했다는 거죠. 좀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헤로도토스 역사란 책입니다. 여기 상하고로 구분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책은 인간계의 사이 사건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잊혀져 가고 그리스인과 이방인이 이룬 놀라운 위협들, 특히 양자가 어떤 원인에서 전쟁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사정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될 것을 우려하여 스스로 연구 조사한 바를 서술한 것이다. 여기는 이제 전쟁의 역사를 특별히 그리스인과 이방인, 그러면 헤로도토스는 그리스인일까요? 이방인일까요? 당연히 그리스인의 입장에서 쓴 거죠. 이방인들은 페르시아, 이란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지금은 전쟁을 기록해놨습니다. 한번 꼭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귀납적 방식을 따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역사 철학자 내지는 신학자라고 하죠. 이 신국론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도 이렇게 써놨습니다. 신의 나라와 세상 나라, 참된 성도와 가짜 성도 사이에서 일어난 전쟁의 역사를 다루었다. 하느님의 나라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불경스러운 자들 틈내서 나그네 길을 가는 나라이기도 하고 저 영원한 처소의 확고함도 아울러 갖춘 나라다. 여기에서도 역사를 기술하면서 이제 두 가지로 구분했죠. 참된 성도, 가짜 성도. 여기도 귀납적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전 역사를 봤으니까. 우리나라에도 함석헌이라는 분께서 계십니다. 뜻으로 본 한국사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란 결국 눈물의 역사요, 피의 역사이며 고난을 당한 것은 우리만이 아니다. 온 인류가 다 그렇다라고 써놨습니다. 따옴표가 있네요. 이렇게 역사를 기술한다는 것은 통계적인 내지는 귀납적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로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아주 오래된 사진인데, 그렇죠. 이때 당시에 이제 막 조선대학교를 짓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조선대학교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상상력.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 이 한가운데 있는 레고성 같은 여기는 전남대학교입니다. 지금 전남대학교는 완전히 달라졌죠. 여기 이런 사진에 비해서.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갈릴레오 말처럼 1000년, 만년 뒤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아, 너무 멉니까? 여러분 10년, 20년 뒤에는 이제 직장이 돼 있고 결혼도 해 있을 것입니다. 가정도 가져 있겠죠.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상상해 보는 거죠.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다윈의 진화론과 창조론이 있는데요. 여기 다윈의 진화론은 프란시스 베이컨의 귀납법을 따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종은 진화한다는 주장은 극히 제한된 몇몇 고고학적 증거들을 토대로 일반 가설 이 결론을 추론한 경우다. 고고학과 인류학은 귀납 추론을 사용한다. 대부분의 경험과학적 지식은 귀납 추론에 근거해서 주어지고, 우리 이제 그 귀납 추론의 5가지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 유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넘어갔습니다. 귀납 추론 유형 첫 번째, 귀납적 일반화, 사례를 통한 내지는 통계를 통한, 그리고 귀납적 유비, 유비추리죠. 비유해서 인과 논증, 권위의 논증, 기호에 의한 논증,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귀납 추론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